도쿠가스 모나미는 엘리트 부모 아래 영재 교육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많은 돈을 투자하며 자녀의 교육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감정 기복이 아주 심해 상대방으로부터 오해를 사기 쉬운 행동을 하고 다녔습니다. 예를 들면 친구들과 여러 명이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 본인 뜻을 따라주지 않으면 한쪽 구석에 가서 눈물 흘리며 운다든지, 좋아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에게만 잘해주며 집착하는 성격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그녀가 초등학교 6학년 시절 12월 학년이 끝나갈 무렵 같은 반 친구들에게 물을 한 잔 마시라며 건네주었는데 그 물을 마신 친구가 복통을 일으키며 병원에 실려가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병원에서 실려온 환자의 구토물을 확인한 결과 친구가 마신 물은 표백제였습니다. 모나미가 친구에게 마시라고 건네준 물이 바로 표백제였던 것이었습니다. 모나미는 연속으로 같은 반 친구에게 5번이나 같은 물을 마시게 했는데 그 물을 마신 친구는 심한 복통을 일으켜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나미가 이런 사건을 일으킨 배경은 너무 황당했습니다. 친구가 하루 종일 공부만 하고 있어 바보가 되는 것 같아 표백제로 머리를 맑게 해주고 싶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해 조사한 결과 사건을 일으킨 배경이 단순한 호기심인 것으로 판단하고 각 부모들의 합의로 사건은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학교 측은 매일 모나미의 학교 생활을 부모님과 통화하며 그녀의 일상을 지켜봐야만 했고, 모나미의 부모는 그때부터 딸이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나미의 이런 이상한 행동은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진학하면서까지 이어졌습니다. 매 학년마다 그녀를 맞았던 교사들은 정말 힘든 교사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매번 교육청에 관찰 일지를 작성해 보내야 하는가 하면 담임 선생님은 모나미가 학교에서 조금이라도 사소한 문제를 일으키면 부모와 통화해 일이 발생할 것을 사전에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히토시는 1961년생으로 와세다 대학 정치경제학부 정치학과를 졸업한 후 1990년 4월 변호사 등록을 했습니다.
그가 당시 변호사로 활동했을 때 변호를 맡았던 유명 사건을 해결하면서 변호사 업계에서는 제법 유명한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변호사로만 유명한 것이 아니라 스피드 스케이트 선수로도 알려져 있었는데 아주 다재다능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모나미도 다양한 방면에서 재능이 많았는데 중학교 방송반에 가입하면서 활동적으로 성격이 변한 그녀는 학교에서 조사한 미래 직업란에 NHK의 아나운서가 꿈이라며 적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아버지의 후원으로 스피드 스케이팅 국제대회 일본 대표로 출전하고 있어 전문적인 스케이팅 선수로 성장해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예전부터 취미로 스케이트를 타고 있었는데 모나미는 자연스럽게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를 따라다니면서 실력을 쌓게 되었습니다. 변호사인 아버지 히토시는 딸이 본인 직업을 이어받아 법조인의 길을 걷기를 원했으나 아버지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나미가 중학교 3학년이던 2013년 10월 어머니는 췌장암으로 병마와 싸우며 고생했는데 결국 수술 후 얼마 못 가 51세의 나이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기에는 너무 젊은 나이였지만 어느 날 갑자기 알게 된 어머니의 병명은 두려움 그 자체였습니다. 어머니 도쿠가츠 히로코는 도쿄대학을 졸업하고 방송국에 근무했는데 방송국 일 이외에도 시교육위원 일을 맡아 봉사할 정도로 정치 쪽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엘리트였습니다. 토쿠가츠는 모나미가 어린 시절 딸을 데리고 자주 산책을 하며 딸 교육에 각별한 애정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딸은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유난히 깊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히토시는 어머니가 사망한 지 3개월 만에 얼굴 한번 본 적이 없는 30대 여성을 집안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녀는 새엄마였습니다. 딸에게 한 번도 상의하지 않고 데려온 그녀의 정체는 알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부터 아버지가 만나고 있던 여자인지, 돌아가시고 난 후 살림을 위해 새엄마를 집으로 들인 것인지 모나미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얼마 후 모나미는 계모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계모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부터 아버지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습니다. 새어머니가 들어오고 모나미는 아버지에 대한 불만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말 안 듣는 사춘기 소녀가 된 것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우울해 있는 모나미는 등교하지 않은 날이 많아지며 무의미한 시간 속에 젖어지는 생활이 익숙해져 갔습니다. 2014년 2월 아버지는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지 3개월 만에 새어머니를 집안으로 들이더니 갑자기 모나미를 아버지 호적에서 빼내 할머니 자녀로 등록했습니다. 새어머니는 호적이 깨끗한 남편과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 도시의 호적에 본인이 낳은 자녀 이외에 다른 자녀가 올라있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도시는 아주 유명한 변호사에 재산도 많은 성공한 남성이었습니다. 행여나 나중에 남편이 죽고 나면 재산상의 문제를 전부인과의 자녀와 일으키고 싶지 않은 계획이었는지도 몰랐습니다. 이 도시는 아주 비싼 주택단지에 대지면적 80평, 지상 2층, 지하 1층에 거대한 단독주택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중학교를 졸업할 나이인 모나미는 이제 어머니도 잃고 아버지도 잃게 되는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잠 못 드는 하루하루가 마치 지옥 같았습니다. 그렇게 스트레스에 시달리던 모나미는 아버지와 새어머니에게 복수할 기회만 엿보고 있었는데 2014년 3월 2일 새벽 2시경 모나미는 금속으로 된 둔기를 들고 잠들어 있는 아버지 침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죽이려 머리를 향해 내려쳤습니다. 아버지는 두개골이 골절되고 앞니가 빠지는 사고를 당하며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사건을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았던 아버지는 조용히 통원 치료를 받았고 딸과 함께 정신병원을 찾아가 의사에게 얼마 전 겪었던 딸과의 사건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의사는 아버지에게 앞으로 딸과 함께 생활하는 것은 아주 위험할 것 같으니 독립된 생활을 해줄 것을 권유했습니다. 2014년 4월 모나미가 고등학교에 진학하자 아버지는 정신과 의사의 권유대로 딸을 위해 아파트 한 채를 얻어주게 되었습니다. 모나미가 사세보 기타 고등학교에 입학했기 때문에 JR 사세보역에서 북서쪽으로 약 800m 떨어진 곳에 월세 5만원짜리 집을 얻어주었습니다. 모나미는 아버지를 폭행한 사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혼자 살 수밖에 없었는데 이는 변호사 아버지가 딸의 정신병원 진료 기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녀를 혼자 놔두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했습니다. 모나미는 혼자 생활하는 일상에 젖다 보니 고등학교 1학기 동안 단 3일만 출석하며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혼자 고립된 생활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딸이 고통받고 힘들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동안 2014년 5월 아버지는 새어머니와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며 정식 부부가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새어머니와 행복한 신혼생활에 젖어 있을 때 모나미는 정신과 의사로부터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6월 10일 모나미는 의사와 상담 중 만약 아버지가 더 이상 본인 인생을 방해한다면 죽여버릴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의사는 너무 놀라 아동상담소에 위 내용을 사건 접수했습니다. 그러나 상담소 직원은 문서 결재만 작성하고 센터장에게 결재를 올리지 않아 실행에 옮겨지지는 못하게 되었습니다. 정신과 의사는 7월에만 3회에 걸쳐 부모와 면담을 한 후 모나미가 사건을 일으키기 전에 병원에 입원시킬 것을 권유했습니다. 2014년 7월 23일 모나미는 계모와 대화하던 중 사람을 죽여보고 싶다는 심정을 털어놓았는데 계모는 너무 놀라 이 사실을 남편에게 전했고 두 사람은 더 늦어지기 전에 25일 오후 정신병원에 모나미를 입원시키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2014년 7월 26일 오후 3시 모나미는 같은 반 친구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두 사람은 사세보 시내의 번화가에서 쇼핑을 즐긴 후 모나미의 집으로 들어왔는데 한참 집에서 놀고 있던 6시 40분경 친구는 어머니에게 7시쯤 집으로 돌아가겠다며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잠잘 시간이 되어도 돌아오지 않는 딸이 걱정이 되었던 부모는 저녁 11시 경찰에 딸의 실종을 신고했습니다. 모나미는 오후 8시경 본인과 한참 놀다 집으로 돌아간다던 친구의 후두부를 금속 공구로 내리쳤고 쓰러져 있는 친구의 배 위에 올라타 그녀의 목을 졸랐습니다. 그리고 죽어있는 그녀의 머리를 자른 후 왼쪽 손목을 절단해 분리해 두었습니다. 친구의 복부는 예리한 칼로 잘려나간 상태였습니다.
27일 새벽 3시 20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모나미의 집 침대에서 죽어있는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범행 도구로 사용한 듯한 절단용 톱, 해머, 망치 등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중 톱은 이제 막 썰은 것처럼 무대 위에 널려져 있었고 망치는 침대 아래서 발견되었습니다. 모나미는 사건을 은폐하려 친구를 살해한 직후 증거를 없애려고 샤워실에서 신체를 씻는 철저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의 핸드폰을 찾을 수 없게 본인의 5층 아파트에서 도로변을 향해 던져버렸습니다. 모나미는 검거된 후 이상한 진술을 반복했는데 사람의 몸속을 알아보고 싶다며 진술했는데 그동안 사람을 죽이고 해체하고 싶었다며 진술했습니다. 그녀는 순순히 본인의 범행을 인정하며 정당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2015년 7월 13일 나가사키 가정법원은 모나미를 의료소년원으로 송치하라는 보호처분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나가사키 지방검찰은 그녀에게 정신감정을 의뢰하고 8월부터 3개월간 정신감정을 위해 의료기관에 유치하도록 했습니다. 8월 4일 모나미 아버지는 대리인 변호사를 통해 우리는 여러 병원의 조언대로 실행했을 뿐이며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은 다 했다. 사건이 발생한 것에 대해서는 정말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다. 라는 사죄문을 발표했습니다. 9월 18일 피해자의 부모는 슬프고 외롭고 분합니다. 우리 가족은 매일 울음을 참지 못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출근하기도 외출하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범죄 행위입니다. 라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러자 얼마 후인 2014년 10월 5일 모나미 아버지는 집에서 목매단 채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지인들은 유서가 남아있지 않고 타살 흔적이 없는 것으로 보아 혼자 생을 마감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었습니다. 2015년 1월 20일 경찰은 지난 3월 2일 사세보 자택에서 취침 중인 아버지를 살해하려 한 혐의를 적용해 살인 미수 혐의로 모나미를 체포했습니다.
2021년 7월 소년원 원장은 형 만기가 되는 그녀가 23세가 되기 전에 형을 연장해야 한다며 법원에 신청을 했는데 이유는 현저한 정신장애가 있는 것으로 보여 만약 그녀가 이대로 사회에 나가게 된다면 더 큰 사건이 발생하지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소년원 교육교정교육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며 수용기간을 3년 연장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법무성은 실제로 죄수가 23세가 넘어서까지 소년원에서 생활한 적이 없다며 부정적인 입장을 표명했는데 결국 그녀는 26세가 되는 2024년 8월 하순까지 교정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